사도행전 십 장입니다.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고넬료의 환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베드로의 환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보시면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사도행전의 지금 저자인 누가는 이 이야기의 렌즈를 어제 말씀의 장소인 욥바에서 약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북쪽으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이 가이사랴로 이동을 합니다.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주도하고 계시죠. 자, 오늘 말씀에서는 두 번의 환상을 동원을 합니다. 고넬료가 갑자기 이 여-, 이야기의 서사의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어제 말씀인 우리가 앞서 만난 애니아와 그리고 다비다에 비해 훨씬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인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으로서 완전한 이방인이며 로마 황제에 충성하는 군인입니다. 당시 이 로마의 백부장은 백 명의 군인들을 통솔하는 지휘관이었습니다. 당시 로마의 군단은 대략 열 개의 보병 연대로 이루어졌는데 육천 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한 보병대는 육백 명으로 이루어졌는데 거기는 이 여섯 명의 백부장이 지휘하는 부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뼛속까지 이방인인 그는 뜻밖에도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신뿐만이 아니라 온 가족이 그랬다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의 목숨을 바쳐서 충성을 하는 군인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신앙을 가졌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의 경건은 개인적인 차원에서 머물지 않았다는 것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의 경건과 하나님 경외의 공동체적인 차원을 보여주는 두 가지 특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와 그의 가족은 백성을 구제하는 일에 열심이었습니다. 우리는 앞서 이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가 선보인 이 공동체적인 이 경건의 이 실예로 그들이 구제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어, 고넬료 백부장은 그는 주변 가난한 자들과 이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어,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구제 대상에는 자신의 동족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어, 모두 다 어, 포함하였습니다. 누가는 누가복음에서 이 갈릴리 유대인들을 사랑하며 믿음까지 겸비한 이 가버나움의 백부장을 소개한 바 있습니다. 고넬료는 폭력적이고 그리고 생명을 경시하는 동료 이 로마 군인들과는 달리 약자에게 긍휼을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가능했을 겁니다. 로마 황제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복종하던 그의 태도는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으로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날 제구 시, 그러니까 오후 세 시쯤에 고넬료가 이 유대인들이 정해진 이 기도 시간에 맞춰 기도, 기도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던 중에 신비로운 경험을 합니다. 그는 너무나 선명한 이 환상에 사로잡히는데 바로 하나님의 천사가 그를 향해 들어온 것입니다. 계속해서 사 절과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인데요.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천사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자 두려움에 얼어 붙은 고넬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겨우 간신히 입을 떼며 주여 무슨 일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는 고넬료에게 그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기억하신 바 되었다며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고넬료에게 지금 당장 욥바로 사람을 보내려 이 고네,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초청하라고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면식도 없는 이 베드로라는 사람을 무작정 이 욥바라는 도시에 가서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천사는 이 가이사랴 해변 이 무두장이 시몬의 집이라는 이 결정적인 위치 정보를 고넬료에게 제공해 줍니다.
이렇게 시몬의 집에서 시몬을 찾는 일의 가능성이 현저히 좁혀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환상 중에 나타난 천사가 자취를 감추며 사라집니다. 로마 군인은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데 이 백부장 고넬료가 즉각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자신과 이 신앙의 궤를 같이 하는 경건한 부하 하나와 그리고 자신의 하인 둘을 부릅니다. 그래서 천사의 지시를 전하며 베드로가 있는 욥바로 그들을 보냅니다. 계속해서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림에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정오에 세 사람이 욥바에 가까이 이르, 이르렀을 때입니다. 자, 이렇게 누가의 이야기는 이제 욥바에 있는 지금 베드로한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도 중에 환상을 경험한 지금 고넬료처럼 동일한 세팅으로 베드로의 환상을 어, 소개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렇게 정오에 베드로가 기도하기 위해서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사실 유대인이 정해진 이 기도 시간은 보통 오전 아홉 시와 그리고 오후 세 시입니다. 어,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정오에, 그것도 이 점심때와 겹쳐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의외의 일입니다. 아마도 어제 말씀이죠. 이 다비다의 일로 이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것이고, 베드로는 오전 내내 식사를 할 겨를조차 없이 아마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아침 늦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점을 간단히 먹고 오후 늦게 이 저녁 식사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렇게 끼니를 거른 베드로는 사람들이 점심을 분주히 준비하는 틈을 타서 시장길을 참으며 어, 기도의 시간을 갖기 위해 옥상으로 올라갔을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이 고넬료와 베드로의 경건이 지금 서사적인 평행을 이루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그도 고넬료처럼 환상을 봅니다. 하늘이 열리고 네 귀퉁이를 가진 커다란 보자기 같은 물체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 안에 담긴 내용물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것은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뒤섞인 것들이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레위기 십일 장에서 말한 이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중에 부정한 짐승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때 갑자기 베드로에게 그것들을 잡아먹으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또 소리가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라져 가느니라. 베드로는 즉각적으로 단호하게 지금 거부 의사를 밝힙니다. 그 보자기 안에 담긴 것들은 유대인에게 속되고 그리고 부정한 짐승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레위기 이십 장 이십오 절 말씀이 마음에 떠올랐을 것입니다. 자, 그러자 두 번째 소리가 들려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고 명령을 합니다. 베드로가 아무리 어부지만 평생 율법과 그리고 유대 신앙 전통에 따라서 부정과 정결을 구별하면서 살아왔고, 어, 베드로에게 이런 부정한 짐승을 먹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 신앙을 지키는 어, 정당한 행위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보자기 안에 짐승들을 어, 먹어본 일이 없었고 아무리 지금 시장에도 그럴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드로가 부정하다고 말한 짐승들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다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인간이 속되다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동안의 신앙과 그리고 그동안의 전통적인 신념에 평생 길들여진 베드로는 쉽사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었습니다. 자, 그렇게 베드로는 하나님과 이 세 번에 걸쳐서 이 옥신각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모습은 전단락 일 절부터 팔 절 일 고넬료의 즉각적인 이 순종, 그 반응과 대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윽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보자기가 그대로 하늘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베드로의 환상은 종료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베드로는 그것들을 먹지 않았습니다. 이 환상은 매우 충격적인 이 상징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단계에서는 베드로는 그 표면적인 내용만 이해하고 있을 뿐입니다. 먹는 것에 관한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부정한 것을 정결하게 하셨다면 정결케 된 것입니다. 아무리 율법과 전통이라고 해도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할 수는 없습니다.
유대인 베드로는 이 부정한 짐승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단계에서 베드로는 지금 옥상에 내려가 이방인들이 마련한 음식을 거리낌 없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자, 베드로는 지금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이 무엇을 내포하는지 아직 정확하게 전부 다 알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곧바로 이어지는 사건은 그 환상의 충격적인 의미의 실체를 우리에게 드러내줄 것입니다. 이렇게 부정과 정결을 구분짓는 일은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사람과 민족으로 확장될 것이며 하나님의 하실 일에 사람이 어, <clears throat> 저항할 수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될 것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어, 통해서 우리 인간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인간은 끊임없이 차별을 하고 장벽을 세우는 것이 바로 그 특징입니다. 특별히 오늘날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은 마치 옛날에 계급 사회처럼 모든 것을 어, 계급적으로 차별을 더 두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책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그리스도인들의 비율이 대한민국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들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과 그리고 세상과 같아져서 그들과 같이 차별하고 계급을 나누는 데 앞장서고 있으니 우리가 회개해야 할 때입니다. 성별과 신분과 나이와 그리고 지역과 인종 등으로 구분하고 나누기에 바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장벽들을 허물어 은혜와 이 사랑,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진정으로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 만유가 통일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이 주의 백성들이 보여야 할 모습은 뭐, 무엇일까요? 오늘 모습, 오늘 본문에서 구원의 문을 어, 계속해서 넓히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 군대 백부장 고넬료에게 환상 중에 천사를 보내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이방인을 구원의 울타리 안으로 부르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제 주도적으로 시작을 하십니다. 어, 당시까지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통한 구원이 이 유대인들, 어, 선민의식이라고 했, 어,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넬료를 부르심으로써 유대인들의 편협한 이 생각의 장벽을 허물고 구원의 문이 처음부터 이방인에게도 열려 있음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이방인이지만 이 고넬료의 즉각적인 순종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 군대의 백부장으로서 이 로마 제국의 장교였던 고넬료는 경건하였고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경건함을 인정하며 베드로를 청하라 명하시자 두말 없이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방인이면서 유대교를 믿는 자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청하는 일은 그 당시에 굉장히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몸에 밴 순종, 순종으로 이것을 수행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로 고넬료와 반대로 여전히 이 정결법의 한계에 갇힌 이 베드로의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며 부정한 짐승을 잡아먹으라고 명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깨끗하진, 깨끗하지 않은 짐승을 먹을 수 없다며 손사래치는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공생애를 하면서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잊어버리고 여전히 구약의 관습에 이 베드로의 시선이 머물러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가장 가까이 따르면서도 새롭게, 새롭게 도래한 이 새 시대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결과인 것입니다. 결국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는 책망을 듣습니다. 자신의 굳건한 신념이나 지식이 항상 옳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든 진리 앞에서 수정되고 깨지고 확장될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합니다. 복음의 본질 안에서 우리의 사고의 유연성을 길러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음보다 그리고 말씀보다 우리의 인간적인 판단으로 우리의 상황과 현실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일깨우심에 우리의 고집과 우리가 정해준 기준으로 일관하여 말씀을 거부하는 것은 아닌지요. 마치 오늘 말씀의 베드로처럼 말이죠. 진리의 가르침보다 우리의 소욕으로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불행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으로 교정해 주실 때 바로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 처음에 구원 계획을 세우셨던 것처럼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울타리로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고넬료를 택하여서 환상을 보여주심을 보았습니다. 그 환상을 보여주었을 때 하나님, 이방인이지만 로마 제국의 하나님 장교이지만 즉각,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고넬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리고 명하셨을 때, 그리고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셨을 때 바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반면에 베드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모든 음식은 깨끗하다고 말씀하셨지만 그동안에 가진 자기의 신념과 하나님 전통에 매여서 하나님 변화되지 못하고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본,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해준 어떤 기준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clears throat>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세상은 갈수록 하나님 차별하고 계급을 나누고 차등을 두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차별 없이 우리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우리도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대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